여보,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거?
어, 그거 뭐야, 그거. 멸치야, 뭐야. 왜 샀어, 근데?
봐봐. 뭐처럼 보인가 봐. 뭐로 보여?
무슨 생선 같은데?
갈치잖아, 갈치.
갈치?
갈치 새끼.
그거 왜 샀어, 근데?
이거?
멸치도 아니고 갈치를 왜 샀어?
고추장 볶음 해 먹으려고. 고추장 볶음 해 먹으면 맛있어.
가, 아니, 그, 그거는 멸치로 하는 거 아니야?
응. 아, 멸치도 하지만은 이게 더, 이런 게 더 맛있어.
어.
이런 게.
난 안 먹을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나는 생선 안 좋아하는데.
아니, 안 먹을 것 같은 게 아니라 해놓으면 맛있게 무쳐놓으면 다 먹으면서 뭘 또, 뭐 안 먹을 것 같아.
뭘 맛있게 먹어? 난 생선 싫다니까.
참말로.
아, 멸치도 잘 안 먹는데 갈치를 먹어?
이, 이, 이 귀한 생, 이 귀한 거를 잘, 저기, 어느 계서 거기 남해 쪽에 가서 사와서 이런 게 있는 거지.
음,
대전, 대전에 이런 데는 또 없어요. 대전에 이런 거 팔도 안 해. 바다 쪽 근처에서만 팔지. 이거 해먹으면 맛있지.
알았어. 어. 그러니까 그거 조그맣게 이미 잘라져 있는데 왜 또 손, 손질해?
아, 한번 머리 따고, 머리 따고 너무 크잖아.
어,
한 입에 들어가기.
음,
반 잘라야지, 이렇게 반으로.
음,
예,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, 저기 섬에서는 이, 이런 거 잡으면은 말려서 이렇게 해먹을 생각, 이걸 다 젓갈을 담았다고.
음, 음, 어, 어,
그럼 젓갈 담으면 진짜 맛있었어, 이게.
음,
이게 잘 자란 걸로 뼈도 없잖아. 뼈도 없으니까 통째로 먹잖아. 이 젓갈 담아놓으면은 진짜 기똥 찼지. 아유, 이거 한 가지만 있어도 밥, 밥은 그냥 꽁보로 밥. <laughs> 근데 지금 이런 게 젓갈은 안 보이더라고. 자기 멸치 볶아주면 잘 안 먹어도 고추장을 해놓으면은 한 번씩 먹더만.
어, 안 먹어. 잘, 안, 아이, 잘 안 먹어.
고추장을. 안 먹어, 먹어. 이 뼈에 좋은 건데 이게. 어, 입에 애들 입맛을 입에 맞은 것만 먹을겨? 환장하네. 몸에 좋은 거라도 먹어야지.